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예, 창세기 28장 강해입니다. 28장 우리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성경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배워보면 성경이 무슨 뜻인가를 알 수가 있겠죠? 예, 28장 강해 들어갑니다. 28장은 야곱이 하나님이 야곱을 만나는 사건이요. 베델에서 만나는 사건입니다. 28장을요. 그래서 28장을 그냥 전체를 보지 못하는 것을 보면 중요한 구절만 보다 보면 편을적으로 봐요. 전체적인 걸 모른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요지를요. 그걸 보고 싶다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나눠드리고 싶다는 거예요. 예, 그것이 전체적인 부분을 강해 설교의 장점입니다.
예, 대지는 6대지로 나눴고요. 예, 6대지로 나눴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룰 거가 에서가 이스마엘의 딸을 취함. 에서가 속상해서 이스마엘, 부모들이 가장 싫어하는 이스마엘을, 야곱이 싫어하는 이스마엘을 가서 딸로 취하죠. 하나님에게도 싫어하는 거죠. 하나님께 유괴로, 육으로 내쫓긴 자죠. 아브라함의 때. 그러니까 이자에 가서, 이스마엘 가서 딸을 취해서 아내로 삼는다는 얘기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어떻게 가야 될 것인가를 정확하게 봐야 돼요. 그러면 이삭이 야곱을 밧단아람으로 보낸 사건을 복습 한번 하면서 넘어가겠어요. 예, 1절, 2절은 5절까지는 이삭이 야곱을 밧단아람으로 보내죠. 야곱의 부모를 떠나 외삼촌을 가게 된 이유는 뭐냐? 첫 번째는 가나안 땅에 아내를 취하지 않고 외삼촌의 딸 중에서 아내를 취하기 위해서 갔다는 얘기죠. 그러나 이것은 표면적 이유에 불과하다. 표면적 이유에 불과하다. 그럼 실제적인 이유는 두 번째 나와요. 두 번째인데 에서가 죽이려 하기 때문에 실질적인 이유다 그 말이에요. 피해갔다는 얘기죠. 세 번째는 장자의 축복을 받았기 때문에 이것이 가장 큰 근본적인 이유였다 그 말이에요. 에서가 야곱을 죽이려고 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장자의 축복을 받은 거예요. 야곱이 장자의 축복을 받았기 때문에 핍박을 받아 밧단아람에 있는 외삼촌 댁으로 피해간 거예요. 가게 됐다는 얘기죠. 3절 4절입니다. 성경이 읽지 않을게요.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해준 내용이 있어요. 3절 4절에요. 여러 족속에 이루게 하시고라는 얘기는 야곱이 번성해 여러 족속이 될 것과 메시아의 축복이 포함될 것을 축복하죠. 아브라함이 허락하신 복이라는 얘기는 가나안 기업으로 주신 복을 가리키는데 궁극적으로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축복을 가리키는 것이다 그 말이에요. 예, 아브라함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올 것을 얘기한 거죠. 예, 창세기 12장 2절 3절 15장 7절에는 이걸 얘기하고 있고요. 그래서 야곱이 에서의 핍박을 인해서 피해가기 가지만 그에게는 아브라함이 허락한 축복과 함께 하셨어요. 축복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축복을 받는 데 있어서 에서가 이걸 뺏긴 거에 대해서 분해서 야곱을 죽이려고 해서 피해갔는데 이제 야곱은 이 축복을 받기로 한 거예요. 아브라함이 허락하신 축복.
예, 마지막 절입니다. 이에 이삭이 야곱을 보냈더니 밧단 아람으로 가서 라반을 이루리. 라반이 아람 사람 브두엘의 아들이요 야곱과 에서의 어미 리브가의 오라비라. 여기서 야곱과 에서의 어미라고 얘기를 해요. 출생 순서에 따르면 에서와 야곱이라고 이제 어미 리브가라고 해야 기록해 하지 않고 야곱을 먼저 등장시킨 이유는 저자가 구속적 사관을 육적인 우선순위를 무시하고 영적 우선순위를 기록했기 때문에 그랬다. 뭐 그렇게 제가 이렇게 봤어요. 저는 이렇게 봤어요. 야곱이 그 부친의 말대로 밧단 아람에 사는 외삼촌 라반에게 간 사실은 총론적으로 말한 거예요. 총론적으로 말한 거다. 야곱이 밧단 아람에 사는 외삼촌이 간 것은요. 그래서 야곱과 에서의 어미란 얘기는 이 깊은 내막이 있다라는 거예요. 예, 오늘 주제가 요겁니다. 에서가 이스마엘 딸을 취했다. 뭐 6절입니다. 에서가 본즉 이삭이 야곱을 축복하고 그를 밧단아람으로 보내어 거기서 아내를 취하게 하였고 또 그에게 축복하고 명하기를 너는 가나안 사람들이 딸 중에서 아내를 취하지 말라 하였고, 이걸 에서가 봤다는 얘기예요. 들었다는 얘기죠. 에서가 자기 아내를 여호와 모르는 우상을 섬기는 일로 인해서 부모를 근심하게 한 것을 알았다는 얘기예요. 26장 34절 35절 가나안 여인을 취했을 때 또 그 부모가 동생 야곱에게 가나안 여인 중에 아내를 취하지 말라고 신자 가정 중에 외삼촌 집으로 가서 아내를 취하라고 밧단아람으로 보낸 것을 알았다는 얘기죠. 이걸 아는 거예요, 야곱이. 야곱은 에서는 이미 창세기 26장에 가나안 여인을 취해서 아내를 취했죠. 취했어요. 그런데 야곱은 이제 부모들은 그걸 다 그렇게 취하지 말고 밧단아람으로 가서 신앙 있는 사람들 그래서 거기서 취하라고 한 것을 알았다는 얘기죠. 7절로 9절입니다.
또 야곱이 부모의 명을 쫓아 밧단아람을 갔으며 에서가 본즉 가나안 사람의 딸들이 그 아비 이삭이 기뻐하지 못한지라 이에 에서가 이스마엘에게 가서 그 본처들 외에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의 딸이요 느바요의 누이인 마할랏을 아내로 취하였더라. 에서가 부모에게 효도하기 위해서 본처 외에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의 딸 마할랏을 또 아내를 취하였다는 얘기죠. 취했다 그 말이에요. 그것은 보면 에서의 효성이 지극하다. 뭐 이렇게 지극하다 그거보다는 그렇게도 볼 수가 있겠죠. 그러나 이제 본처들은 가나안 여인이었죠. 예, 가나안 여인이었어요. 야곱이 20년 동안 밧단아람에서 생활했기 때문에 부모를 공경하지 못했으나 에서는 부모를 모시고 섬겼다는 얘기고요. 이렇게 인간적인 면을 볼 때는 에서가 야곱보다 나은 면이 많이 있으나 불행하게도 그에겐 믿음이 없었다는 얘기예요. 믿음이 없었다. 뭐 자기 주관대로 갔던 얘기죠. 믿음이 없었다. 예. 그래서 이 부분은 신앙적인 부분도 있고 여러 가지 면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야곱이 돌베개를 베고 잠, 뭐 10절로 11절인데 야곱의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창을 갔더니 한 곳에 이르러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한 곳에 한 돌을 취하여 베개하고 거기 누워 자니. 하란을 향해 가더니 라는 얘기는 야곱이 하란을 향하여 가는 길은 이 길은 첫 번째는 장자의 축복을 받은 일로 인해서 육에 속한 자에게 핍박을 받아 피난 가는 길이었어요. 형의 장자의 핍박이 육에 속한 에서를 속한 그걸 핍박을 피해서 피난 가는 중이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얼마나 쓸쓸하겠어요. 괴롭겠어요. 야곱은 또 장막에만 거했던 사람이라 무섭기도 하겠지요. 하란 가는 중에 이 혼자 이걸 잠을 잘 청하다 보니까요. 두 번째는 부모를 작별하고 가는 길이었다는 얘기고요. 야곱은 후에 가나안 땅으로 돌아와서 아버지는 다시 만났으나 어머니는 만나지 못했어요. 일찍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 마음이 아픈 거죠. 부모를 작별했다는 거. 예. 세 번째는 전에 가보지도 못한 멀고 험난한 고난의 길이었다는 얘기예요. 가보지 않았던 험난한 고난의 길, 무엇을 어떻게 만날지 모르는 험난의 고난의 길이었다 그 말이에요. 왜 이렇게 갔을까요? 장자의 축복권을 받기 위해서, 아브라함의 복을 이어받기 위해서, 이삭에 이어받기 위해서 이걸 갔다는 얘기죠. 네 번째는 외로운 길이었다. 의지할 데 없고 도와줄 사람 없이 홀로 가는 길이었다는 얘기예요. 뭐 홀로 가는 게 쓸쓸하고 외롭죠. 이거 진짜 어떻게 될 것을 모르는 길이었다는 얘기죠. 세 번째는 앞길을 예측할 수 없는 길이었다. 앞으로 어떻게 될 걸 몰라. 삼촌네 집에 가서 제대로 될는지 어떻게 될지 이걸 모르는 길이었다. 그냥 하나님이 인도만 보고 갔던 거예요. 이 장자의 축복권을 받는 것, 신앙은 이때로는 야곱처럼 이렇게 쓸쓸한 길이에요. 야곱처럼 이렇게 괴로운 길일 수도 있어요. 그 길을 걸어가는 겁니다. 묵묵히 걸어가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가는 겁니다. 성도가 가는 길은 돌베개를 베고 자는 것과 같이 고달픈 길이요, 아무도 도와주지 않는 외로운 길이라는 얘기예요. 성도가 가는 길은요. 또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 예측할 수 없는 길이에요. 예측할 수 없는 길이에요. 그러나 성도가 환난과 고통을 당할 때에 하나님을 더욱 의뢰하고 기도하면 그 풍랑을 인연하여 더 빨리 가게 된다. 저도 많은 이런 경험이 있어요. 이런 경험이 많이 있어요. 환난 가운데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에 가까워지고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게 된다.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게 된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서 이렇게 가는 것, 묵묵히 가는 것, 묵묵히 따라가는 것, 굉장히 필요한 거죠. 예, 요거는 야곱이 베델의 계시를 받았다는 얘기는 요건 다음 시간에 할 거예요. 다음 시간에 할 거예요. 월요일 날이라 얘기했네요. 내일은 이제 오늘이 금요일이니까 내일은 토요일이니까 내일은 못하니까요. 그렇게 못하겠네요. 예, 성령 하나님 나를 만지소서. 박혜영 목사님 찬양 들으신 데 돌아오겠습니다. 찬양 들으십니다.
성령 하나님 나를 만지소서. 상하고 깨어져 지친 나를 새롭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시들음 내 영 살리소서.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이시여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바람처럼 불처럼 성령이여 임하소서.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이시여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바람처럼 불처럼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 이 땅 고치소서. 죄악의 어둠 속 헤매는 우리 태워주소서. 성령의 불로 세상 헛된 맘 태우소서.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이시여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바람처럼 불처럼 성령이여 임하소서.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이시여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바람처럼 불처럼 성령이여 임하소서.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이시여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바람처럼 불처럼 성령이여 임하소서.
예, 성령이 임하소서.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오늘 금요일입니다. 금요일은 히브리서 강해가 있습니다. 예, 8시에 히브리서 강해 금요 모임에서 뵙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승리하세요. 할렐루야.